우리 법지문은 꽤 공부 많이 했었지. 어떤 특징이 있었어요? 뭐 해야 돼?
용어 체크.
용어 체크를 빡세게 해야 돼. 문장을 다른 지문 읽는 것보다 훨씬 더 정교하게 읽어야 된다고 했지. 왜냐하면 법은 아다르고 어다른데 과학 지문도 그렇고 법률 지문도 그렇고 그 용어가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쓰는 거랑 조금 다를 때가 있어. 내가 예를 하나 들어볼게. 어, 지난번에 내가 임산부랑 태아 얘기했었지. 아니, 그거는 안 할게. 어, 하자. 그러니까 임산부를 어떤 사람이 차로 쳤어, 음주운전으로. 그 죽은 거야. 근데 태아가 있었어. 아기가 있었겠지? 그러면 그거를 두 명을 살인할 것으로 볼 것인가? 한 명으로 살인할 것을 볼 것인가를 지금 결정을 하는 거야. 그러면 이 사람들이